13번 3차식인데요. F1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이고 2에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이고 4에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이라면 fx는 이렇게 설정할 수 있죠. Fx는 최고차항이 1이고 그 다음에 x-1 그리고 x-2 그리고 x-4 뒤에다가 마이너스 1만 붙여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fx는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X세제곱 뭐 이렇게 돼서 x제곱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상수항에다가 마이너스 1 요거를 전개한 겁니다. 요거를 전개하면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우리의 목표는 말이에요. 모든 근의 곱이니까 먼저 요거부터 조사해보자. 요건 뭐가 되면 끝에 거 요 세 개만 곱하면 되는 거죠. 요거랑 요거랑 요거만 곱해주면 돼. 그러면 요거 두 개 곱하면 2죠. 2에다가 요까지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8이죠. 그래서 상수항이 뭐가 되냐면 fx의 상수항은요 마이너스 9가 돼요. 마이너스 9가 되니까 모든 근의 곱, 모든 근의 곱이니까 이걸 거꾸로 최고차항이 1이니까 모든 근의 곱은 답은 뭐라고 해야 됩니까? 답은 거꾸로 9가 되겠습니다.